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양의 정수일 때 어, 상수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m 더하기 이가 되고 알파, 베타는 이 엠 더하기 이가 됩니다. 여기 상수항. 자, 이 식을 m에 관한 식으로, 어, 알파, 베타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위의 식에다가 이를 곱하자. 이 곱하면 이 알파, 그 다음 이 베타, 이 곱하면 이 엠 더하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위의 식에서 밑에 식 빼버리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자, 오른쪽에는 마이너스 이가 남게 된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식과 똑같이 이 형태를 기억해 두면 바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데 어, 잘 안 되기 때문에 알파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선 알파로 묶어내, 알파로 묶어내게 되면 베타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로 묶어, 묶어내면 여기는 베타, 여기까지가 지금 된 상황입니다. 좌변이. 자, 이런 상황에서 똑같은 형태가 나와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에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이를 해주고, 자, 그런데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있었던 상황에서 등식이 성립하려면 왼쪽에 지금 결국에는 마이너스 이를 해준 게 더하기 플러스 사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도 플러스 사를 해주면 돼요. 그래야지 위에 식과 밑에 식이 어, 달라지지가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공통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베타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이가 남고, 여기는 베타 마이너스 이가 남게 되고 오른쪽에는 이가 남게 됩니다. 항상 이런 식으로 양의 정수 조건이 있을 때는 곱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정수가 나오도록 만들면 된다. 그러면 가능한 게 일, 이 또는 이, 일이 가능하다. 그럼 여기에서 알파는 삼, 그 다음에 베타는 사, 마찬가지 알파가 사, 그 다음에 베타가 삼이 됩니다. 그랬을 때 어, 상수 m을 구하라고 했는데 m은 알파 더하기 베타다. 여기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하면 칠이 되고 칠이 바로 m 더하기 이가 됩니다. 그래서 m은 오. 마찬가지 여기도 알파 더하기 베타를 더하면 칠이 되기 때문에 m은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넣어도 상관없어. 똑같은 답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m은 오. 자, 여기에서 식을 좀 유심히 보세요. 어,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느라고 이렇게 좀 복잡하게 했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이 틀을 좀 기억하고 있으면 여기에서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베타가 나오려면 여기에 이렇게 적어줍니다. 마찬가지 마이너스 이 알파가 나오려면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무조건 있어야 돼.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있고 우리가 결국에는 더해준 게 여기에는 상수항이 없었는데 여기에 사만큼 더해준 겁니다. 그래서 더하기 사 이렇게 하면 굳이 여러 번 안 거치더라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형태 자주 나오는 형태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형태가 어, 똑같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 번에 바꾼다면 x, y가 필요하기 때문에 xy, 마이너스 사 엑스 필요하고 마이너스 사 와이 필요하고 이렇게 틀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상수가 십육이 더해졌기 때문에 여기 십육 어, 이렇게 만들어내면 이 식이 바로 나오게 된다. 그래서 형태를 좀 기억하세요. x, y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은 오.